히스토리셀 류형동 형제입니다. 저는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교회를 다닌 모태 신앙인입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정말 교회를 잘 다니는 성실한 교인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버지의 직업적인 환경으로 이 도시 저 도시 수많은 교회를 옮겨 다니게 되었습니다. 자택이 없던 저희 가족은 아버지께서 교회 관리 집사직으로 일을 하시며 저희 가족이 함께 살 수 있는 집, 교회 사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집이 생긴 것은 좋았지만 제가 본 아버지의 직업인 교회 관리 집사는 온갖 궂은 교회 일을 다 하시며 밤낮 없이 일을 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교회 중직자들과 사역자들이 아버지에게 함부로 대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교회란 곳이 이런 곳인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할 수 있지 생각하며 교회를 멀리하게 되었고 불신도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품을 떠나 지낸 시간이 20년이 넘었고 그 사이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려 딸아이는 어느덧 중학교 2학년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떠나 있었던 시간 가운데 힘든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직장을 잃고 폐인처럼 보낸 시간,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을 들으며 힘을 얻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하나님께로 예배 자리로 돌아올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작년 여름 지인을 통해 우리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첫 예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교회의 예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첫 예배 때 지난 20년간 하지 못했던 기도를 하면서 뭔가 모를 벅차오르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로 시간이 허락되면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느리지만 조금씩 우리 교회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교회에 정착하려고 마음을 먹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후 얼마 있지 않아 아버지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장례를 치르며 저희 집안인 신실한 기독교 가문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가족들 중 저 혼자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의 오랜 기도 제목인 제가 다시 신앙을 회복하는 것인데 응답이 된 것입니다. 마치 아버지께서 막내 아들인 제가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는 것을 기다리신 것처럼 저의 예배가 회복된 직후 소천하셨습니다. 장례 이후 저는 교회에 마음을 더 내었습니다. 그때부터 예배뿐만 아니라 행복 모임에도 마음을 더 내었습니다. 특히 행복 모임 중 아버지를 먼저 보내시고 남겨진 어머니를 위해 기도 제목을 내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여동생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기도하였습니다. 기도 응답은 바로 이루어졌습니다. 지금은 어머니와 여동생도 우리 교회에 나오게 되어 지금은 잘 정착하여 함께 예배드리고 양육과 훈련을 받으며 은혜를 누려가고 있습니다. 예배 회복과 가족들이 함께 예배드리게 되는 응답을 받은 후 양육반을 소개받았습니다. 직업 특성상 지방으로 많이 다니는 저에게 매주 토요일 양육 참석이라는 것은 힘든 일이 아닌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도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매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번 주는 양육반을 참석할 수 있게 해달라고, 주일 예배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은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양육반을 참석 못할 때에는 주일을 지킬 수 있게 해주셨고, 주일 예배를 못 드리게 되는 날에는 셀가족 모임에 나갈 수 있게 상황을 열어주셨습니다. 주일 축제 예배, 양육반, 셀가족 모임, 행복 모임, 무엇이 되었든 한 주에 한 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양육반 종강날은 참석하여 동기생들과 함께 있었던 것이 저에게는 정말 감사한 기도 응답이자 큰 축복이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불가능해 보였던 양육반을 수료하고 이번 하반기에는 제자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회복 캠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1강 말씀을 듣고 워크샵 시간이 이 세상을 떠나면 천국에 갈 수 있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질문에 저는 바로 갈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조원들의 나눔을 귀담아 들으면서 제 생각은 점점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심을 믿기에 이제 저도 천국 갈 수 있음을 믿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주님을 믿고 있으니 지금이라도 세상을 떠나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회복 캠프 2강 강의를 들으며 그동안 하고 있었던 고민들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일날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지만 세상에 나가면 많은 유혹들이 있었고 제 삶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교회에서 쓰는 언어와 세상에서 쓰는 언어가 다른 것이 어쩔 수 없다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들으며 세상의 유혹들을 이겨내고 기도를 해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쓰던 언어와 말투에 대한 회개를 하며 이 부분 또한 기도에서 변화되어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이런 결심을 위해 마지막 3강 강의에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제가 이전에 주변 사람들한테 받았던 배신, 배반, 마음의 상처, 그리고 가정의 불확실한 저의 미래에 대한 회복을 간절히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에게 했던 말과 행동들, 이 모든 것들을 회개하게 하였고 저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들도 치유되게 회복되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가 회복된 후부터 아내와 관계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집에서 거의 대화를 안 했는데 이제는 서로 안부를 묻습니다. 이미 회복이 시작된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가족 모두가 예배 드릴 수 있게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온종일 진행된 회복 캠프 열정적인 목사님의 말씀과 가르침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지난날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며 지냈던 저의 과거를 돌이켜보게 하였습니다. 돌고 돌아 너무 늦게 주님 품으로 돌아온 건 아닌지 도둑맞은 지난 20여 년의 시간이 너무나 아깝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다시 불러주셨으니 말씀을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타지로 일을 다니는 저에게 주일 성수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 저에게 셀가족 모임, 금요기도회, 행복 모임, 제자학교, 말씀을 듣고 변화되고 성장할 수 있는 안저장치를 많은 우리 교회가 참 좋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함께 삶을 나누고 서로 기도해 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큰 선물이고 축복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저희 아버지의 가장 좋아하시며 붙들고 사셨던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우리 교회를 만나 신앙의 무지한 저를 말씀으로 양육으로 가르쳐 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 감사합니다. 더더욱 말씀의 자리로 사모하겠습니다. 제가 받은 복음의 은혜와 능력을 또 다른 자들에게 흘려보내는 삶을 살겠습니다. 항상 나의 곁에 계시고 기도하면 작은 소리에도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 이 모든 영광 감사 찬양 드립니다.